핵심은 적었나요?
아, 지금 적었어요. 지금 와서.
음,
누가 본 거야?
이거스.
안녕하세요. 청주에 뭔일 있슈, 예, 진행을 맡은 경철수 편집장입니다. 예, 그 청주의 뭔일 이슈 오랜만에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옆에 저하고 늘 같이 방송을 해주시는 국민의힘의 이화정 의원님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박승찬 의원님 나와 계시거든요. 먼저 인사부터 좀 나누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의원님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지내셨어요? <laughs>
저희들 뭐 지역 행사 때문에 바쁘게 지내고 있었고요.
네, 그래도 인사 말씀 한 말씀 좀 해주시죠.
네.
네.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 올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저희들은 의정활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박승찬 의원님.
네, 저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예.
박승찬입니다. 저도 좀 시민들에게는 아직도 부끄러운 모습이 의회에 비춰져서 죄송한데요. 어쨌든 의정활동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의정활동은 열심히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역시나 의회에 여야 협치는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기자가 늘 청주시에 가서 현장 취재를 하는 상황이 자꾸 빚어지는 거 보면 의회가 좀 안정화되지 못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앞으로 좀 안정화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여야가 좀 협치를 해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이런 바람입니다. 사실 오늘 민선 8기 1년 청주시의 성과와 과제를 주제로 좀 말씀 나눠보기로 했는데요. 나름 청주시가 이제 시장 1년 되면서 이범석 청주시장의 성과와 관련해서 좀 발표를 하신 게 있었어요. 네, 기자도 저희 인터넷 신문에 보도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취임 1년의 성과, 신청사 건립부지 확보, 또 우암산 둘레길 조성, 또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경관지구 단계적 해제 등을 이렇게 꼽았는데요. 나름 저도 기자도 주변에 듣고 있는 거는 사실 있습니다. 예, 젊은 시장이 뚝심 있게 또 시민들에게 공약, 선거개는 공약을 해서 자신을 뽑아줬기 때문에 시민사회단체 반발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고 꿋꿋하게 시민만 보고 바라보고 간다, 뚝심이 있다, 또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신 분이 있는가 하면은 소통 부재다, 대화가 안 된다, 그리고 이렇게 좀 지적을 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여야 입장이 좀 다르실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보는데요. 이거 관련해서 한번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박승찬 의원님이 좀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예. 어떠세요? 이범석 청주시장님, 민선 8기 1년 성과와 과제에 대해서 좀 말씀 나눠보긴 했는데요. 어차피 민선 8기 1년 성과가 결국 이범석 청주시장의 1년 성과로 볼 수 있잖아요.
네네.
어떻게 보시는지 한번 좀 말씀 좀, 예. 예.
뭐, 글쎄요. 평가는 여러 가지 다각도에서 바라보는 거기 때문에 사람마다 입장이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 그래서 좀, 그 전에는 이범석 시장님이 어쨌든 행정가였는데 어쨌든 민선으로 보면 이제 정치인이잖아요. 정치인은 그냥 행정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
네.
갈등을 수습하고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한쪽 자기 지지 쪽 의견만 듣고 그냥 추진하는 것이 정치인의 모습일까? 그냥 행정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아닐까? 이렇게 평가를 하고요. 요 사안 사안마다도 얘기를 할까요?
아, 예. 얘기하셔도 됩니다.
네네.
예.
지금 어쨌든 큰 이슈로 세 가지가 있잖아요. 시청사, 우암산 둘레길, 원도심 활성화. 이렇게 있는데, 시청사, 본관 철거 문제만 보더라도 문화재청과 합의하고 청주시가 거의 2, 3일 만에 군사작전 하듯이 그렇게 철거를 하고, 분명히 그리고 그 본관에 관련해서는 일부는 존치하겠다. 그렇게 말씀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의회에서도 그러면은 그 존치하는 방식이 어떻게 되냐라고 했을 때 관계 공무원들도 그리고 시장도 그랬었고요. 문화재청과 협의하에 두 조각을 내서 잘 보존할 거다 이렇게 식으로 했는데, 철거에 대한 그런 계획이 전혀 없었다라는 게 지금 아마 현장 가보시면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불도저식으로 일을 추진하되 그 이후에 추진 계획은 없었다. 요 시청사만 보더라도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 우암산 둘레길은 참 이상한 결론이 난 거예요. 1 아니면 10, 요 두 개 중에 선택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 중간에 애매하게 5를 선택하는 바람에 양방통행 주장하는 시민들 의견 듣고 그리고 6쪽을 데크길로 한다. 데크길에만 40억 들여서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또 찬성할 만한 또 시민분들이 얼마나 계실까. 그러니까 처음에 일방통행으로만 했었을 때 그 결론을 내지 않았으면 그냥 지금처럼 그냥 놔둬야 되는 게 아닐까 싶은데 또 이것도 밀어붙이는 바람에 데크길로 40, 앞으로의 그 유지 비용은 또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러니까 그런 선택을 함으로써 이상한 결론을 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원도심 활성화하면서 고도 제한은 푼다고 하는데 이거는 정말 조삼모사가 아닐까.
곰곰이 생각해보면은 어느 도시에도 높이 제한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 임시청사 뒤에 있는 그 높은 아파트를 바라보면서 저거 잘 지었다, 경관 좋다라고 할 수 있는 시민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근데 그러한 것들이 원도심에 쭉 들어쓰는 것도 찬성하는 시민들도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원도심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지만 높은 빌딩들이 세워지는 것은 어쨌든 제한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이 원도심 거기 사시는 분들이 반대한다고 해서 그걸 마치 풀어주는 것처럼 하는데요. 절대 거기 원도심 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거기에 고층 빌딩을 세울 수가 없어요. 지금 앞으로 지금 이미 계획된 걸 제외하고는. 근데 이거를 마치 고도 제한을 그냥 주민들이 그러니 풀어주겠다 이렇게 하는 것은 정말 그 주민들을 우롱하는 조삼모사식의 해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예, 우리 이화정 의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쨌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우암산 둘레길, 그리고 또 시청사 문제, 그리고 청주병원 문제, 이게 굉장히 큰 이슈이기도 했고요. 그런데 민선 8기 취임 1년을 맞아서 제가 봤었던 이범석 시장님은 시민과 굉장히 많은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했었고요. 그리고 또 젊고 강한 추진력으로 이 묵은 3대 현안을 굉장히 추진력 있게 속도감 있게 이뤄진 성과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2013년 6월에 통합시 시청사 건립 위치가 확정된 이후에 구청사의 보존과 존치의 문제, 청주병원 보상, 시 유지와 교환, 매각의 문제, 임시병원 마련 등과 관련해서 청주시 의회, 또 시민단체, 이 병원 등 간의 갈등이 거의 10년간 굉장히 지루한 싸움이 있었거든요. 갈등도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말씀드렸던 이제 우리 박승찬 의원님은 불도저 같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추진력으로 표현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불편한 시선과 우려를 신속하게 불식시키고 요번에 청주병원은 1년의 유예기간을 통해서 협의를 끝 마치셨고요. 우암산 둘레길도 지금 이제 차근차근 진행을 하시고 계시고 시청사 문제도 어쨌든 새롭게 진행을 하고 계신 모습을 봤을 때 이 민선 8기가 출범된 이후에 이 모든 것들이 일정에 맞춰서 추진하고 계시다. 다만 이렇게 빠르게 추진된 만큼 다양한 의견을 가진 구성원들과의 좀 소통 문제, 설득 문제는 좀 다소 아쉬웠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네, 오늘 여야, 국민의힘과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의견이 약간 좀 엇갈리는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요.
불도저 얘기를 하시니까 예전에 남상우 청주시장이 좀 생각나는데요. 당시 토목시장을 하면서도 불도저 시장이라고 해서 눈 잘 치우는 시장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불도저라는 표현이 직설적으로 안 좋을지 모르는데 같은 의미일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보는데요. 왜냐하면 뚝심 있게 무슨 일을 잘 추진한다, 이런 의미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름 칭찬을 해주시면서도 나름 약속한 공약들을 차근차근 추진함에 있어서는 좋은데 너무 급진전되다 보니까 다양한 목소리를 담아내는 데는 좀 부족하지 않았느냐, 이제 이런 시각이신 것 같습니다. 우리 이 방송이 끝나면 이범석 청주시장님한테도 링크를 해드릴 텐데 이런 의견을 좀 듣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민주당 쪽이나 시민사회단체 그리고 또 방금 전에 박승찬 의원님은 상당히 이상한 결정 과정을 얘기를 하셨고요. 또 여러 가지 문제점을 좀 지적해 주신 건 사실입니다. 근데 저도 청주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상당히 지난 10여 년 동안 지지부진하게 또 제가 다른 언론사에 소속돼 있어서 그 신문사에서 이제 출입기자로 다닐 때부터 공공에 나왔던 얘기인데, 사실 10여 년 이상 지지부진하게 이게 진척이 없어가지고 이게 시간, 비용 낭비, 또 시청 공무원들이 상당한 돈을 들여가지고 임대청사에 들어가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자기가 직장인인지 공무원인지 모른다고 할 정도로 의사소통 과정에도 좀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도 있어서 상당히 여러 가지 좀 부작용도 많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역 시민들의 원성이 좀 있었고, 그래서 시간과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빨리 좀 추진했으면 좋겠다는 얘기가 있었던 건 사실이거든요. 다만 사실 민간 거버넌스 통해서 시민들과 약속이었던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구청사가 근현대 문화재 이제 건축물로다가 이제 일부 지정을 하라는 권고도 문화재청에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와 관련된 보존은 사실 시에서는 계획이 있고 부분 보존과 관련해서 대화를 해서 하겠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거든요. 또 기자가 확인 취재를 해도 그렇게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민사회단체에서는 보존 계획이 제대로 드러나지 않았다고 하고, 그리고 보존하기로 했는데 이제 2층 난간부터 시작해서 훼손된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공개를 하라고 계속 요구를 하고 있는 사항인 걸로 기자가 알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안타깝다라는 말씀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많다라면 이런 하나하나 사안마다 <laughs> 많은 말씀을 좀 나누면 좋을 텐데요. 그렇지가 못해서 다음에는 사실 이범석 청주시장님이나 청주시가 사실 지난해 6일 지방선거 때 공약 중에 공약 과제였던 부분 중에 아직 해결되지 않은 부분들에 대해서 앞으로의 과제로다가 거론하신 게 있거든요. 이미 알고 계신 분도 아시겠지만 청주 오송역 개명이라든지 또 무심천 명품화 사업이라든지 투자 유치 관련된 거 여러 가지 좀 꼽고 있거든요. 이와 관련해서는 우리 이화정, 국민의힘 소속이죠. 이화정 의원님한테 먼저 한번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의원님, 요거와 관련해서 좀 어떻게 좀 앞으로의 과제를 풀어나가야 될지, 그리고 앞으로 전망 어떻게 보시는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무심천 명품화 사업이라고 말씀하셨나요?
예, 무심천 명품화 사업. 예, 그러니까 이게 꿀잼 도시 관련해서, 예, 꿀잼 도시 관련해서, 여러 가지 놀이 문화 시설도 이제 하고, 또 그를 통해서 무심천을 즐겨 찾는 곳으로 만든다고 해서 줄여서 무심천 명품화 사업이라는 표현도 한 적이 있거든요.
네.
예, 혹시 여기 좀 잘못 표현을 했다면 정정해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글쎄요, 2023년도 이제 예산을 보면 즐겁고 살맛나는 꿀잼 행복도시 분야, 그래서 지금 뭐 공원 물놀이 조성 사업에 26억, 또 공예 비엔날레 60억, 또 문화도시 사업 30억, 그리고 또 무심천 꽃의 정원 조성 사업 11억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네. 네, 예. 예. 네. 네.
지금 말씀하셨던 사업도 저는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 일정대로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다만 제가 좀 우리 진행자께서 말씀을 안 하셨지만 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복지와 관련된 좀 큰 비전을 제가 확인할 수 없어서 주간보호센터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는, 그리고 또 장애인 디지털 배움터 건립 사업 25억 정도는 있습니다. 인프라 구축에 대한 사업들은 있는데 그 인력과 관련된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인력 향상에 관련된 인건비와 관련돼서 이런 서비스 품질을 높이기 위한 이런 공약 사업을 좀 더 좀 속도감 있게 우리 시장님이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다는 걸 좀 <laughs> 가름하겠습니다.
예.
네.
아무래도 우리 이화정 의원님이 다 아시는 복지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이 복지 분야의 그 인프라, 시설 인프라 비용은 제공하고 인건비를 제공하지 않아서 사람이 없는 <laughs> 이런 인프라 시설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있어서 아마 서운한 감을 이제 토로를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도 이런 복지 정책이 제대로 추진되려면 사실 이게 복지 예산이라는 게 죄송하지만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일각에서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표현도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아무리 예산을 편성을 해도 표시가 잘 안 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민선 5기도 그렇고 4기도 그렇고 전임 시장, 그러니까 민주당의 이제 시장이죠. 한반도 청주시장이나 그때도 그렇고 복지 예산을 비교적 적지 않게 사실 편성했던 게 사실이거든요. 연간 예산을. 근데 결론적으로는 그걸 만족한다고 <laughs> 하는 거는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사실 부족한 부분 또 모난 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우리 아무래도 시정을 견제하는 의미에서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니까 제가 봐도 좀 문제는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청주시에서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잠깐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네, 예, 말씀하세요.
어쨌든 이범석 시장님은 요번에 이제 그 장려수당을 받지 않는 한 300여 명의 사회복지시설 기관의 종사자분들에게 장려수당을 받을 수 있도록 조례를 개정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젠더 폭력 피해 지원 기관들이 가이드라인의 82% 정도밖에 급여 테이블이 그 수준이 그렇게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번에 90%까지 올려주시는 파격적인 관심도 갖고 계신데 조금 더 속도를 내주셔서 100%까지 올려주십사 하는 그런 관심의 부탁을 다시 한번 제가 정중하게 부탁드리는 거지, 기존에 이전 시장님들보다 관심이 덜하거나 그렇지 않다는 말씀 다시 한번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옆에 우리 박승찬 의원님, 예, 말씀하실 기회 드릴게요.
아, 예. 아니요, 아니.
한숨을 팍 쉬시는데.
아니, 저 그런 게 아니고 아까 처음에 저도 얘기했던 게 그런 문제들이 그 이범석 시장이 아직도 본인이 그냥 행정가로서만 역할을 하려고 해서 그렇지 않을까.
<laughs> 예, 예. 네.
그러니까 저기 다른 시 기초단체도 보면은 정치인, 정말 정치인이 가서 하는 시장, 뭐 예를 들어 전주나 이런 데는 그런 복지 예산이나 이런 거 그냥 그 시장의 정치적인 철학이 있으면 그냥 하거든요. 근데 행정가들은 조심스러워요. 다른 지자체들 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거 확인하고 뭐 이런 게 절차대로 하다 보니 그러한 것들이 없지 않을까. 뭐 우선 저는 우선 그렇게 정리를 하고 싶어요. 아직도 얼른 이범석 시장님이 본인이 정치인이라는 거를 인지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생활 정치인이 아니라 정치인이 맞죠.
생활 정치인이시죠?
어쨌든 선출직 공무원이고 하니까.
예, 예. 예, 행정가이시면 생활 정치인, 뭐, 다 맞는 지적이셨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면 되고, 아까 저 뭐 오송역이나 이런 얘기 지금, 네.
예. 예. 아까, 예. 앞으로의 과제 관련해서 청주 오송역 개명, 또, 예.
청주 오송역 개명 관련해서는 이거는 좀 더 질문의 폭을 예를 들어 오송 주민들한테 물어보면 당연히 오송역으로 남기를 원하겠죠. 그리고 청주 시민들한테 물어보면 당연히 뭐 청주 오송역이나 청주 이런 식의 네이밍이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충청권 혹은 국가 차원에서 어떤 게 올바른 것인가 이런 관점에서 한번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거기 매번 그 세종시에서 자기네들 역 만들겠다 하는데 그 역을 어떻게 뭐 세종이라는 이름도 같이 들어가끔, 그러니까 그 바라보는 시각을 그냥 오송, 청주에서 바라볼 게 아니라 좀 충청권 혹은 더 했을 때는 국가 차원에서 얻는 것이 더 괜찮은 건지 이런 거를 좀 살펴봤으면 좋겠고요. 그 무심천 명품화 사업도 요거를 그냥 단순하게 흥미 위주의 사업이 아니라 좀 장기적인 목적을 가지고서 그 무심천을 생태 복원한다든지 이러한 것이 됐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또 거기다가 강수욕장이나 이런 그 다른 지자체에서 모범 사례들을 또 갖다 붙여서 그냥 무심천에 넣을 것 같은 개발 위주의 그게 제일 겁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뭐 다른 좀 국가 정원을 만든다라든지 그 생태 복원을 하기 위해 장기적인 프로젝트로 갔으면 좋겠다. 절대 이제 흥미 위주나 잠깐 잘 되다가 이제 또 안 되면 어떡할 그 장기적인 비전을 바라보고 요 무심천 명품화 사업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투자 유치 관련해서는 두 분 다 말씀을 좀 아끼시는 것 같은데, <laughs> 예, 그건 앞으로 이제 시에서 노력을 해야 될 부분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나름의 좀 생각을 좀 정리를 해주셔서 청주시가 앞으로 과제를 좀 해결해 나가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우리 박승찬 의원님이 지적해 주신 부분이 좀 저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좀 나름 그동안 취재하는 과정 속이나 이런 통해서 들은 얘기나 또는 제가 바라보는 시각을 보면은 이화정 의원도 그렇지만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서는 이제 오송 지역 주민들은 오송이라는 이름이 홀로 남아서 그냥 유지되길 바란다는 말씀, 그 다음에 청주적인 전체 지역으로 봤을 때는 청주 오송역이라고 해가지고 나름 청주라는 인지도가 있는 지역명이 들어가길 바란다는 이런 시각을 말씀하셨는데, 사실 이미 다 알고 계신 얘기지만 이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왔을 때 이 그 오송역, 청주 오송역 개명과 관련해서 좀 그 나름의 건의라고 도움을 청하니까 지역 주민들의 의견이 중요하다라는 표현을 했었다고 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거기서 그 말실수를 좀 하시는 바람에 또 그게 논란이 됐던 기억이 나거든요. 이범석 청주시장님께서. 근데 <clears throat> 사실 표현이 아다르고 아다른데 반대하시는 분들도 일부 있지만 대체로 찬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상한 분들로 좀 얘기를 하신 바람에 좀 논란이 됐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 당 소속이나 이런 게 좀 다르시다 하더라도 박승찬 의원님이 얘기하신 그 말씀에 좀 일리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게, 이 전체적인 시각에서 때 그럼 대한민국 또는 더 나아가서 글로벌화 사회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globalization 사회에서 세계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오송역 상당히 중요한데요. 유일한 분기역이기도 하고, 그러면 청주 오송역이 날지 아니면 오송이 날지, 누가 봐도 사실은 청주시라는 지명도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어서 아무래도 청주 오송이라는 이런 지명을 쓴다고 해도 오송이라는 지명이 들어가기 때문에 결코 오송 지역 주민들의 어떤 이런 자존감을 훼손하지는 않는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오송 지역 주민들, 일부 반대하는 주민들이 멀리 내다보고 좀 약간은 한 번 더 좀 고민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그냥 기자 개인의 생각이니까요. 그냥 참고하시라는 의미고요. 박승찬 의원님 얘기하신 것처럼 중앙의 시각에서 바라보고 결정할 부분도 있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말씀은 뭐 어떤 의미냐고 제가 그 정리하기는 좀 그렇겠지만, 기자 개인의 생각에서는 아무래도 중앙의 시각에서 바라봤을 때 오송을 유일한 분교로다가 전국에서 많이 이용하게 하려면 인지도가 있는 지명으로 좀 바꿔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거고요. 그리고 끊임없이 이제 어떤 경쟁 도시라고 할 수 있는, 오히려 저는 이제 낙수 효과가 있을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는 뭐 오히려 빨대 효과만 있다라고 하는 세종시가 계속 관문역을 만들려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 그 관문 역할을 했던 오송역을 계속 유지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뭐 세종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시각도 있었거든요. 근데 세종시에서 반대를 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라면 차라리 청주 오송역으로 해가지고 좀 더 인지도 있는 지명으로다가 이제 역사명으로 다 바꿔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을 뭐 기자 개인으로 좀 해보게 됩니다. 그 무심천 명품화 사업 관련해서도 시민 지역의 환경단체에서 우려하는 부분까지 짚어주신 것 같아요. 박승찬 의원님이. 사실 꿀잼 도시 청주 필요합니다. 뭐 저도 저희 가족만 해도 사실 유의시설, 유락시설이 청주에 많이 부족해서 가볼 만한 곳이 상당히 부족하기 때문에 하다못해 여름에 뭐 리조트나 이런데 뭐 쉽게 말하면 물놀이 시설 같은데 찾으려면 뭐 천안에 인근의 천안에 상록 리조트 같은지 이런 데가 물놀이 시설을 이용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아이들 어렸을 때. 그렇기 때문에 사실 한때 무심천 물이 맑았을 때는 거기서 실제로 이제 강수욕 비슷하게 거기서 물놀이를 하고 이렇게 했었다는 추억을 가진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당시에는 지금은 이제 단장이 되고 풀이 좀 많이 나서 그렇지 당시에는 이제 모래 흙 같은 경우도 있어서 아마 일종의 강수욕 같은 느낌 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직 무심천 수질이 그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laughs> 아시겠지만 거기서 과연 미역을 까맬 사람이 몇이나 될지 그건 의문이긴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수질 개선과 더불어서 이런 유락 유의시설을 좀 가질 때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장기적인 안목에서 생태하천화 이제 복원사업이라, 근데 이 생태하천 복원사업 같은 경우는 계속 그 역대 시장님 때부터 계속 진행되어 왔거든요. 근데 이걸 어느 관점에서 어느 선까지만 봐야 되는지 그건 참 과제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의원님들 뭐 바쁘시면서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 끝으로 좀 질문을 좀 드린다라면 제가 좀 여쭤보지 않은 것 중에서 하고 싶은 말씀이나 또는 기자가 나름 정리한다고 했지만 좀 다르게 얘기를 했다거나 아니면 그거에 관해서 이견이 있으시면 말씀하실 기회를 좀 드릴게요. 이번에는 뭐 우리 이화정 의원님부터 하시겠어요? 예.
이제까지 말씀드렸던 대로 약간의 소통이 부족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 청주시장님 민선 8기 취임 1년을 맞아서 또 시장 각 읍면동도 다 방문하셨습니다. 그래서 민원 400개 정도를 바로 1년이 안 돼서 다 해결을 해드리려고 하는 그런 소통의 해결사 노릇도 하셨던 것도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그 젊고 강한 추진력만큼 또 여러 가지 민원도 있었고 또 소통의 부재라는 질책도 있으셨던 것도 충분히 감안해서 나머지 3년은 좀 더 소통하고 의견을 잘 수렴하셔서 잘 성과를 이루는 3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우리 박승찬 의원님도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제가 비판만 하다 보니까 예, 물론 시장님 잘하시는 것도 있고 우리 청주시 공무원분들 굉장히 스마트하고 열정적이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네. 네.
또 한번 그 의회 얘기 잠깐 해보자면 어쨌든 4월달, 5월달 법적인 것까지 포함해서 연말부터 이어진 여야 갈등이 아직도 해결이 안 되고 있어서 정말 시민들 보기 부끄럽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여기 6월달에는 꼭 해결이 돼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는 여야 시민들이 바라보았을 때 청주시 의회가 저래야지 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도록 저 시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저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우리 의원님들 말씀 감사드리고요. 미리 인사를 좀, 인사 말씀을 한 말씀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네, 복지교육위원회 이화정 의원입니다.
예.
앞으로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박승찬 의원님도, 예.
네, 저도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박승찬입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의원님들. 예. 이렇게 저희 한 30분간, 의원들 모시고 민선 8기 1년 청주시 성과와 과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나눠봤습니다. 우리 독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방금 전에 우리 박승찬 의원님, 인사 말씀에도 그렇고 마무리 발언에도 그렇고, 시민들에게 여야가 협치해서 시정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또 견제하는 이 본연의 모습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부끄럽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사실 부끄러움을 안다는 것만으로도 나름 그 미래가 좀 밝다. 또 그리고 우리 박승찬 의원님이 어떤 분인지 좀 가늠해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생각도 좀 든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아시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처음에 더불어민주당의 그 원외투쟁은 사실 출구 없는 이 잘못된 판단이었다고 저 기자 개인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원내로 들어오셨고요. 지금 여야 이제 그 상임위 구성과 관련해서 계속 논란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여당인 집권 여당 그리고 또 다수 의석이 됐지 않습니까? 여야 이제 균형감 있는 의석수를 갖고 있다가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에서 큰 아량으로 품어주시고 그리고 또 출구를 좀 마련해 주셔서 주실 때에 대화의 길이나 여야 협치의 길도 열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물론 이제 사실 <laughs> 냉정한 것이 바로 정치사라고는 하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지역 청주 시민들을 위해서 또 시정 발전을 위해서 또 그리고 청주시의회의 본연의 업무에 충실하기 위해서라도 또 뭐 말씀하신 여야 협치를 위해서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이 좀 출구를 만들어 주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한번 기자 개인으로서 건의를 좀 해보고 오늘 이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원님. 저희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